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일월 팔일 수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함께 나눌 존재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찬미가 오백구십이 장 다 모여 노래하자 이 찬양 들으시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말씀의 방송 씨비엔 코리아입니다.
다 모여 노래하자 그리운 본향을 주께서 나를 위해 예비한 처소일세. 저편 너머 수정빛 바닷가 저편에서 나 살기 원하네. 슬픔 고통 염려 없는 밝고 아름다운 땅 저편 본향에 생명수 흘러나고 과실들 풍성해. 그 나라 백성들은 기가를 모르겠네. 저편 너머 수정빛 바닷가 저편에서 나 살기 원하네. 슬픔 고통 염려 없는 밝고 아름다운 땅 저편 본향에.
다 함께 본향 가세 주께서 부르니 그 초청 널리 전해 누구나 오게 하세. 저편 너머 수정빛 바닷가 저편에서 나 살기 원하네. 슬픔 고통 염려 없는 밝고 아름다운 땅 저편 본향에.
일월 팔일 수요일, 함께 나눌 존재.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아담이 창조된 뒤 살아있는 모든 피조물이 그의 앞에 이끌려 그에게 각각의 이름을 받았다. 그는 각 생물에게 짝이 있음을 보았지만 그중 자기를 돕는 배필은 없었다. 하나님은 그에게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고 말씀하셨다. 인간은 고독하게 살도록 창조되지 않았다. 인간은 사교적 존재이다. 짝이 없다면 아무리 아름다운 에덴에서 유쾌한 일과를 수행한들 완전한 행복을 얻을 수 없을 것이다. 어깨동무하며 공감대를 나누고픈 아담의 갈망은 천사들과 가까이 지낸다 해도 채워지지 않았다. 사랑을 주고받을 동일한 존재가 없었다. 하나님이 직접 아담에게 짝을 주셨다. 돕는 배필, 즉 알맞은 조력자, 함께 지내기에 적합한 자, 서로 사랑하고 헤아려 줄 존재를 그분께서 만들어 주셨다. 아담의 옆구리에서 꺼낸 갈빗대로 하와가 창조되었다. 이것은 그녀가 머리 꼭대기에서 그를 조종하거나 그의 발밑에 짓밟혀 업신여김 당해서는 안 되며 그와 동등한 존재로 사랑과 보호를 받아야 한다는 뜻이었다. 하와는 아담의 일부였다. 뼈에서 나온 뼈, 살에서 나온 살이며 아담의 두 번째 자아였다. 둘 사이에는 마땅히 존재해야 할 강한 결속력과 끈끈한 애정이 드러났다.
사람마다 항상 자기 육신을 미워하지 않고 오히려 육성하고 아끼기 때문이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하나님이 최초의 결혼식을 이끄셨다. 그러므로 결혼 제도의 창시자는 우주의 창조주인 하나님이시다. 결혼을 귀히 여겨야 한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최초의 선물 중 하나이며 타락 후 아담이 낙원문 저편에서 가져온 두 제도 중에 하나이다. 하나님의 원칙을 인정하고 순종할 때에 결혼은 복이 된다. 결혼은 인류를 순결하고 행복하게 하며 인간의 사회적 필요를 채워준다. 결혼은 신체적, 지적, 도덕적 특징을 향상시킨다. 부조와 선지자 사십육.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아랍에미리트의 박교린, 이미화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걸프 지역 일곱 개 나라와 재림성도 사천 명 위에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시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저는 안식일에 기도력 방송을 하고 있는 토평교회 전도사 임휘선입니다. 오늘은 대만의 봉사대를 가신 이소망 목사님을 대신하여 제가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들의 너그러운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이 만 십구 세에서 사십구 세 남녀 이천 명을 대상으로 결혼과 출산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이 설문조사 결과는 아주 충격적이었는데요. 절반이 조금 넘는 오십이 퍼센트의 사람들만이 결혼할 생각이 있다고 대답했고, 아예 결혼할 생각이 없다고 응답하는 이들 또한 이십사 점 오 퍼센트나 됐다고 합니다. 특별히 아이를 낳지 않을 생각이다 라고 대답한 응답자는 사십육 퍼센트나 됐다고 하는데요. 나 혼자 먹고 살기도 어려운데 어떻게 결혼 생각을 할 수 있겠냐며 많은 사람들이 결혼에 대해 부정적인 인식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삼포 세대, 연애와 결혼과 출산, 이 세 가지를 포기한 세대라고 해서 삼포 세대라고 했었는데요. 요즘은 집과 경력을 더 포함해서 오포 세대를 뛰어넘어 포기한 게 너무 많아 셀 수가 없다는 뜻으로 엠포 세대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나의 평범한 일상을 지켜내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포기해야만 하는 이 빡빡한 현실 속에서 살고 있다는 것이겠죠. 이러한 신조어들이 매일 쏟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경제활동은 하고 있지만 금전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빗대어 표현한 푸어족, 고용 환경이 악화되면서 취업을 포기하고 무기력하게 보내는 니트족, 희망이 없어 보이는 이 세대들에게 도대체 어디서 희망을 찾을 수 있을까요? 오늘의 기도력은 돕는 배필, 즉 알맞는 조력자를 소개하며 결혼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너무나 쉽게 포기하는 결혼. 사실 결혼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함께 확인하기를 원하는데요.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인류에게 선물로 주신 결혼 제도는 휴식과 소속의 기쁨을 주기 위하여 계획되었습니다. 가정은 크나큰 행복이 깃드는 곳이 될 것이었고, 가정한 친밀한 관계 속에서 누릴 수 있는 휴식과 재생의 시간은 귀중한 축복의 시간이었습니다. 결혼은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허락하신 큰 특권인 것이죠. 제칠 일 안식일 예수재림교회 기본교리 스물세 번째인 결혼과 가정에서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가정은 교회와 사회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 가정은 그 자체가 주님을 위해 가족들을 구원하고 붙드는 도구가 될 것이다. 예, 맞습니다. 가정은 교회와 사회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그 사랑을 실천하며 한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전수되는 장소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헤아려 줄 존재를 찾기를 원하십니다. 그리하여 당신의 형상으로 창조된 두 명의 사람이 한 몸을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비록 타락의 영향으로 이상적인 결혼관계에 문제가 생겼지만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허락하신 소중한 결혼제도를 성경적인 원칙에 따라 고수할 때 우리는 더욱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두 사람이 한 마음 한 뜻으로 함께 살아가게 하시고 서로를 존중하며 사랑이 가득한 가정을 이룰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보기에 좋다고 말씀하신 돕는 배필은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고 서로를 성장시켜주기에 나에게 꼭 필요한 것입니다. 가정을 꾸리는 데 있어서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가정이 되게 하시며 가정을 통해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의무와 책임을 격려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나 짝을 찾기 위해 열심히 당신께 기도하는 이가 있다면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 외로운 빈자리를 가장 빛나는 자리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안에서 한 몸이 되는 귀한 경험을 할 때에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무사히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름다운 우리 집, 사랑 있는 집, 기쁨 넘쳐 흐르네 사랑 있는 집, 평화 가득 넘치고 함박 웃음꽃 피며 부드러움 감도는 사랑의 가정, 사랑의 우리 집 영원토록 행복한 사랑의 가정, 조막 속에 살아도 사랑 있는 집, 미움 슬픔 없는 곳 사랑 있는 집, 장미꽃은 만발에 향기들을 채우네. 축복 흘러 넘치는 사랑의 가정. 사랑의 우리 집 영원토록 행복한 사랑의 가정. 주님 함께 거하네 사랑 있는 집, 감사하는 식구들 사랑 있는 집, 인자하신 부모와 순종하는 자녀들, 미소 짓는 하나님 사랑의 가정. 사랑의 우리 집 영원토록 행복한 사랑의 가정.